EV아카데미 준 매니저입니다. 라메르 캠퍼스 시설을 한번 둘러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둘러보시죠. 수업 강의실입니다. 일 대일 강의실이 있는데요. 과외식으로 일 대일 수업 선생님과 함께 같은 테이블에서 테이블을 넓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룹 클래스룸입니다. 다양한 사이즈의 그룹 클래스룸들이 있고요. 중그룹 이상의 여덟 명이 수업하는 이런 수업 그룹 강의실도 있고요. 네 명에서 다섯 명 정도 수업하는 소그룹 강의실도 있습니다. 여기는 루프탑이고요. 다양한 액티비티, 체조, 야외 수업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식당입니다. 메인 캠퍼스와 동일하게 식사를 뷔페식으로 받아서 먹을 수가 있고요. 기숙사동으로 가보겠습니다.
네.
이 인실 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침대, 테이블, 그리고 냉장고, 옷장, 화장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바로 수영장에 들어갈 수 있는 pool access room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깊이는 일단 조금 그 포인트마다 조금씩 다른데 깊은 곳은 어, 성인 기준으로 가슴까지 오고요. 어떤 곳은 이제 뭐 배 정도 이렇게 있는 정도라서 어린이들도 좀 이렇게 안전하게 놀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주 작은 유아를 위해서 얕은 곳도 있습니다. 여기는 이 인실이고요. 어, 다른 건 전체적으로 비슷한데 화장실을 보시면 좀 차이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침대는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. 수영장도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가족 연수로 오시면 자녀분들 수영시켜 놓고 여기서 보실 수도 있고요. 사 인실입니다. 전체 기숙사에서 사 인실 몇 군데 없거든요. 그 중에 사 인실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층 침대 없이 본인이 손해보는 느낌 없이 모두가 공평하게 침대를 이용할 수가 있고요. 보시면 방도 넓어서 이렇게 개인 공간도 많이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다른 스타일의 사 인실인데 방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동일하게 방이 넓기 때문에 사 인이 쓴다고 해서 크게 손해보는 느낌은 아니고요. 여기는 짐입니다. 네, 지금까지 EV아카데미 라메르 캠퍼스를 둘러보았는데요. 등록 문의나 상담을 희망하시면 이디엠 유학센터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